네, 안녕하세요. 이규섭입니다. 오늘은 한때 정말 뜨거운 감자였죠. COVID nineteen이 초래한 팬데믹 이후에 정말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다가 잠시 주춤했던 것도 사실. 하지만 최근에 with 코로나 시대가 다시 한번 개막하면서 여러분들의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재택근무 그리고 hybrid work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람인이 얼마 전에 국내 기업 오백이십구 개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공이일 년 올 한 해 에이치알 분야의 핫 이슈가 무엇이었습니까? 라는 부분이었는데요. 단언컨대 일 위로 정말 압도적인 일 위로 채택이 된 것이 바로 원격 및 재택근무 확대였습니다. 거의 두 분 중에 한 분이 선택을 해주셨고요. 사실 우리들한테는 코로나 이후에 가까이 다가온 현실이 되었지만 globally 보면은 사실 그렇게 먼 개념만은 아니었습니다. 실제 존재하고 누군가는 이미 실행을 하고 있는 개념이었고요. 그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자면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사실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그 제삼의 물결 그리고 부의 미래라는 책으로 유명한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가 전자주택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제시하였고, 그런 개념을 제시하면서 앞으로는 사무실이 아니라 우리가 집에서도 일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수 있다라고 예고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런 학문적인 것과 실무는 다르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미국에서는 실제로 변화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재택근무에 대한 정책적인 지원이 시작됐습니다. 그러한 결과 미국 노동통계국의 자료에 따르면은 이천십 년대 후반을 기준으로 했을 때 미국에서는 전체 직원의 팔 퍼센트, 거의 열 명 중 한 명이죠. 팔 퍼센트가 주 일 회 이상 재택근무를 한 것으로 밝혀졌고요. 그 중에서 또 상시 재택근무, 전체 인원 중에 상시로 재택근무를 하는 인원 또한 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그런 변화를 가져왔던 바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일터에서는 상당히 다른 온도차가 발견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국내 기업의 사 점 오 퍼센트가 재택근무 제도를, 그리고 삼 점 오 퍼센트가 원격근무 제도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도 자체가 존재한다는 거지 그만한 근로자들이 그러한 제도를 실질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과는 상당히 좀 다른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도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유연근로제를 활용한 근로자는 이백이십일만 명, 전체 임금 근로자의 십 점 팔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리는 유연근로제라는 것은 비단 재택근무, 원격근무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널리 일상화가 된 시차 출퇴근제 또는 탄력적 근무제까지 다 포괄하는 수치고요. 이것을 재택 그리고 원격 근무제로 한정을 하면 확 줄어듭니다.
구만 오천 명, 전체 근로자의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판정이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COVID nineteen 이후에 재택근무 확산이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미국과 한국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 말에 조사된 결과에 따르면은 직원 열 명 중 여섯 명, 오십구 퍼센트가 재택근무를 경험하고 있다는 수치가 밝혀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미국 노동통계국의 자료랑 단순하게 비교를 하자라면은 일곱 배 이상 증가한 수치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땠을까요? 짐작하시다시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대기업 혹은 아이티 기업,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시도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요, 관련 제도를 활용한 근로자 수는 오십만 명이었습니다. 이전과 비교해서는 다섯 배 이상 증가했지만 여전히 전체 근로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죠. 하지만 올해 기준으로는 또 한 번 변화가 있었습니다. 올 팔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통계청 발표 자료에 의하면 백십사만 명, 그러니까 이천십 년 대비해서도 다시 한번 두 배 이상 증가를 한 거죠. 결국 COVID nineteen 이전과 이후를 비교하면 열두 배가 증가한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원격 근무제 혹은 재택근무제를 활용하고 있는 근로자는 전체 대비 오 퍼센트를 간신히 상회하는 수준에 그칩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그토록 재택근무가 활성화가 되고 빠르게 또 확산이 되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수용성이 떨어지는 걸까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느낌만 봐도 안다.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터에서 배경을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주고받는 맥락적인 소통을 상당히 강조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동아시아 국가들이 약간 공통적인 특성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내 눈에 보이고 내 눈에 보이는 자리에서 같이 협의하고 이야기를 나눠서 뭔가 합의에 도달하는 대면 지시 통제 관리 협의, 이런 문화를 많이 중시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아무래도 비대면으로 업무하는 것에 있어서는 심리적인 장벽이 일차적으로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 인터넷 강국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많이 내세우고는 있습니다만 실제 인터넷 보급률과는 별개로 집에서도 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의 수준 높은 인프라 같은 경우는 또 별개입니다. 이게 보안 이슈도 있고요. 최근에 조금씩 확산되고 있는 그런 클라우드 환경이 잘 구축되어 있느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정작 이런 업무 환경이 갖춰졌느냐로 제한해 두고 봤을 때는 이미 아이티 산업군 또는 이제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에 좀 치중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근본적인 또 한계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결정적인 장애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산성에 대한 불신이 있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면요. 네, 논다고 생각합니다. 재택근무를 하면 일종의 휴식을 받는다 또는 혜택을 받는다라는 그런 불편한 인식이 비단 리더뿐만 아니라 사실 구성원 입장에서도 일반 팔로워 입장에서도 존재하는 것이 엄연한 사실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생산성 관련해서는 사실 국가별로 또 상이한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별 차이 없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던 사무실에 나와서 근무를 하던 생산성에 별 차이가 없습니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네, 짐작하시겠지만 상당히 크리티컬하게 떨어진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입장이 확인이 되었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정도 소폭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 또 있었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한국 인사 담당자들은 팔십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 정상적인 사무실 근무 대비 재택근무의 생산성이 떨어진다는 인식이 확인되었던 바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국가별로 상이한 연구 결과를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를 단순히 apple to apple로 비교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일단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대상, 선정하는 기준이 다 다를 거고요. 설문 문항도 당연히 다를 거고요. 이게 단위 시간, 그러니까 한 시간에 내가 얼마만큼의 생산성을 낼 수 있느냐를 묻는 것인지 혹은 전체 생산성을 묻는 것인지에 대해서 혼동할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재택근무 이후에 어, 오히려 야근 아닌 야근, 근무인지 일상생활인지 알 수 없는 시간이 늘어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까지 포괄하면은 전체 생산성으로 보면은 좀 더 우호적인 답변이 나왔을 수도 있죠. 이런 여러 가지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 앞서 말씀드린 부분은 전반적인 기조를 참고하시는 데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COVID nineteen을 전후해서 재택근무 그리고 원격근무가 어떻게 확산되어 왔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간단하게 되짚어 봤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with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이 시점에 COVID nineteen 이후에 포스트 팬데믹 시대에도 이러한 재택근무, 원격근무가 계속될 것이냐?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그리고 시카고대, 스탠퍼드대가 공동으로 수행한 경영 불확실성 조사가 있습니다. 해당 조사 결과에 따르면 팬데믹 종식 이후에도 재택근무일이 전체 근무일의 십육 점 육 퍼센트에 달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었어요. 이것은 사실 팬데믹 이전에 비해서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나아가 같은 조사에서는 정규직의 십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 한 명은 앞으로 상시 재택근무를 할 거다라고 상당히 지금 보더라도 호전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마찬가지 맥락에서 다른 조사 결과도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피더블유씨에서 조사한 결과에서도요. 이거는 또 마찬가지로 미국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는데 경영진과 직원 모두, 그러니까 직원뿐만이 아니라 경영진 마찬가지로 팬데믹 이후에도 재택근무를 지지합니다. 그런 의사가 대부분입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경영진의 팔십삼 퍼센트가 재택근무를 성공적으로 평가했다고 해요. 이거는 반년 전에 이뤄진 조사 결과보다 오히려 더 올라간 수치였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globally 수행된 조사들에 따르면은 네, 재택근무, hybrid work 계속 될 거다라는 전망이 좀 더 우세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여러 기업들, 정말 globally top tier 기업에서도 이런 재택근무 관련해서 좀 더 도전적인 방침을 내놓는 곳들이 잇따라 눈에 띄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트위터 같은 경우는 아, 직원들이 원하면은 얼마든지 영원히 우리는 재택근무를 할 겁니다 라고 선언을 했던 바 있고요. 페이스북, 지금은 메타죠. 예, 메타 같은 경우도 향후 십 년에 걸쳐서 재택근무를 중심으로 한 회사 운영 방식을 마련하겠다. 가깝게는 앞서 그 생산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드러냈던 일본에서도 아이티 기업인 후지츠 같은 경우는 직원 팔만 명을 전원 재택근무로 전환하겠다. 또 실행에 나섰습니다. 마치 돌아갈 배를 불태우는 것처럼 회사가 보유한 부동산도 절반 수준으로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적극적인 또 변화를 대처하는 움직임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최초의 선언 이후에 백신을 맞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요. 최근에 with 코로나 기조가 일상화되면서 사실 이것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globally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이렇게 조금 더 재택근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데가 있었던 반면 특히 금융권을 중심으로 해서는 뉴욕에서 식사는 할 수 있는데 왜 뉴욕에서 근무를 할 수 없습니까? 라고 말씀을 하신 그 금융권의 씨이오도 있다고 하시고요. 이 재택근무를 종식시키려는 움직임도 사실 앞서 말씀드린 미국 같은 나라에서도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주 최근에 또 기사나 이런 소식들을 들어보면은 재택근무를 완전히 한다 혹은 완전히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사무실 복귀를 조금씩 늦추면서 이 중간의 영역을 찾아 나가고자 하는 그런 hybrid work 방식을 고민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사실 올해 그 일주일 중에 삼 일은 사무실에서 일해라, 이틀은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옵션을 제시했던 바가 있습니다. 팀 쿡이 임직원들한테 손수 메일도 보냈다고 해요. 변화관리를 위해서. 정말 우리 활기차게 흥얼거리고 에너지가 넘치고 창의성 넘치고 이 협업을 했던 그런 소중한 경험과 가치를 다시 한번 좀 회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립지 않으신가요? 뭐 애플 광고처럼 했을 것 같아요. 그랬는데 사실 임직원들의 반응은 상당히 좀 우호적이진 않았다고 합니다. 논리는 사실 간명했습니다. 재택근무 상황에서도 애플의 업황은 꺾이지 않았고요. 사업은 잘 됐고요. 기존 상품과 서비스 어디에도 지장이 없었는데 왜 이 방침을 바꾸려고 합니까? 그러한 방침은 우리의 건강과 안전에 위배되는, 배치되는 조치입니다. 라는 반감이었죠. 문제 제기가 됐고요. 결국 애플은 재택근무에서 회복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구월에 모두 복귀하기로 방침을 정했다가요.
내년 일월로 연기가 되었고 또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이월로 다시 한번 또 연기를 한 그런 계속 분위기를 보는 시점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사무실 복귀를 좀 무기한 연기, 그러니까 일단 두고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바가 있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도 어, 일단 열어놓고 팀별 선택에 맡기겠다, 팀 리더의 선택에 맡기겠다라고 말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최근에 구글 같은 경우는 근무지에 따라서 차등 지급을 하겠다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뭐 확정된 거는 아니고 계속 강구 중이라고 했는데요. 뭐 논리는, 회사 측의 논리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싼 거주지에 근무하는 사람에 대하여, 캘리포니아 같은 곳에 근무하는 사람에 대하여 이 정도의 페이를 지불을 했는데 당신이 거주비가 싼 곳에 이동을 한다면, 생활비가 싼 지역으로 이동한다면 우리가 그만큼 페이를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논리였는데요. 이처럼 정말 세계 각지에서 재택근무와 관련된 hybrid work와 관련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